안녕하세요. 실전투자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임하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알려드릴게요. 먼저 차트 함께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요즘 날씨처럼 너무 들쑥날쑥해요. 올라갈 때 올라가다가 내려갈 땐 훅 내려갔다가 이렇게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걱정과 그리고 또 불안감에 항상 아, 내일은 어쩔지 모르겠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주주님들 칠월 달에는 정말 시원한 에어컨처럼 아이스크림처럼 시원한 반등이 쏟아지는 게 삼성 에스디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시면서 제가 피디에프 정리 자료집도 보내드렸습니다. 아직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 위에 보이는 사사칠육 육삼팔구 번호로 숫자 일 보내시면서 피디에프 파일 같이 받아보시면서 영상 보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앞으로의 칠월달 주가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영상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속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선물 한 가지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요. 칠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한 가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딱 한 종목만 드립니다. 여러 종목을 정신없게 드리지 않을 거예요. 가장 확실하고 믿을 수 있는 말 그대로 급등주 딱 한 종목만 준비했습니다. 지난 유월 추천주로는 여러분들 미코바이오메드 드렸고요. 매수가 만 천이백 원 이하로 들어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들어가셨던 분들 모두 높은 수익률로 익절해 가셨고요. 제가 칠월에 드리는 급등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세력이 어떤 세력이냐? 마이너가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라는 거죠. 이 메이저 세력들이 붙은 종목이고요. 세력들이 매집을 엄청나게 해왔기 때문에 칠월 중에 무조건 무조건 상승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백 퍼센트 확실하게 미코바이오메드처럼 상승이 나올 이 종목 받아보셔야겠죠. 신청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칠육 육삼팔구, 공일공 사사칠육에 육삼팔구로 여러분의 행운의 숫자 단 하나의 종목이죠. 일, 하나, 숫자 하나, 일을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칠월에 몇 퍼센트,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드릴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종목 놓치신 분들은요, 칠월에 급등주는 꼭 놓치시면 안 되겠죠. 빨리 문자 보내시고 우리 주주님들 소중한 시간 아끼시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아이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 전일 대비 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 이슈가 있는데 바로 어떤 이슈냐? 일진 머티리얼즈가 보시면 팔 점 오조 원대 장기 공급 계약을 삼성 에스디아이와 함께 체결을 하면서 오늘 이십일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일진 머티리얼스 주주님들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오늘의 소식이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또 다른 소식으로 기쁘게 만들어드릴 수가 있어요. 바로 보시면 칠월의 무료 추천주 아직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신청 안 하신 분들 신청하시면서 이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어보세요. 아셨죠? 공일공 사사칠육에 육삼팔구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우리 주주님들 오늘의 일진 머티리얼즈보다 훨씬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는 보수적으로 수동적으로 이차전지 시장에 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공격적으로 태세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해석은 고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또 다른 상승 모멘텀의 씨앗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슈 있습니다. 바로 비엠더블유, 이번에 유럽 출장에서 비엠더블유가 만났어요. 우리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에코프로비엠과 삼성 에스디아이, 양극재의 넘버원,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계에서 넘버원이 되냐 마냐의 화두에 오른 삼성 에스디아이, 비엠더블유의 만남, 이 삼 사가 파트너십을 성사하게 된다면 정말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아직 언론에는 공개되지 않은 특급 자료 준비해뒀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영상이 삭제되고 채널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피디에프 자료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카톡방 들어오시면 투자 정보방 보이시죠? 투자 정보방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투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모든 분들 여유롭게 공평하게 받아가시고 수익만 풍성하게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처럼 이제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칼을 꼽아서 전쟁터에 나갈 건데 여러분, 아, 이제 전쟁터 나가는구나 하면서 무슨 펜트하우스 보듯이 드라마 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도 주식이라는 전쟁터에서 싸움에서 이기셔야 됩니다. 이 싸움 여러분 지면은 그냥 끝나는 싸움인가요? 아니요. 돈을 잃죠. 엄청난 손해를 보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부터 제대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대응하시려면 여러분들 대응 전략, 대응 시나리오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대응 시나리오 짜셔야 되는데 이 시나리오 짜시는 방법, 상승하실 때와 하락하실 때 두 가지 짜시면 돼요. 상승하실 때는 최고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짜시는 거고, 하락하실 때는 최소한의 손실을 보게끔 도움드리기 위해서 미리 전략을 짜시는 건데, 내가 전략을 짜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당연하죠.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피디에프 파일로 자료 정리 친절하게 준비해 뒀습니다. 숫자 일 보내시면 제가 모든 자료 무료로 드리겠다고 이렇게 약속 드리고요. 그리고 일찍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선착순으로 단타주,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는 스윙 종목, 그리고 급등주까지 모두 드리면서, 그리고 대응 전략 자료 꼭 받아가셔야 돼요. 특히 이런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대형주들은요, 대응 전략 없이 그냥 나가는 거는 내가 전쟁터에 맨몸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완전 무장을 하고 나가도 전쟁터에서 퍼센트 승률을 장담할 수가 없는데 맨몸으로 나가시는 거는 안 돼요. 여러분 아셨죠? 꼭 대응 전략, 단타, 스윙, 급등주 받아가시고, 제가 드리는 피디에프 자료 또한 카톡방 들어오시거나 또는 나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자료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보내시고 그 뒤에 자료 덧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바로 자료만 간단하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임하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